지금 이제 문을 열, 누워 있는데 이제 문을 열어놨는데 좀 바람도 차고 저쪽 편에서 아까 그 사, 사, 산발이 뭐건 뭐 큰 저거건 이쪽 문 열어놓으면 이쪽에서 오기 때문에 바람도 막을 겸, 아, 머리가 막 아파가지고 전파를 싸대니까 이, 또 양상이 또 달라져가지고 점심 먹고 이것들이 다른 <laughs> 전파를 쏘는 건지, 아이고 머리가 막 머리가 좀 아프고 막 귀도 살짝 아프고 그래. 요즘 최근에 지난주인가부터 이렇게 전파가 귀마개를 해도 다른 데서도 보면 귀를 찌르듯이 아픈 게 있, 경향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속까지. 그래서 그게 아까도 잘 살짝 그러더라고 좀 전에. 그래서 이거를 아까 좀 전에 사, 이거 잘 사온 것 같아요. <laughs> 삼천 원짜리인데 아유 이걸로 그래도 막아 놓으니까 왠지 안심, 좀 더, 좀 더 나은 것 같아. 똑같이 이렇게 울리긴 하는데 좀 나, 웬 심리적으로 그런 건지 어쩐 건지, 심리적인 것도 중요하다 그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좀 나은 것 같아. 어, 확실히. 지금 이제 소리가 별로 크게는 안 나는데 쬐끄맣게 나긴 하는데 이거를 해놓으니까 심리적으로 좋아요. 이렇게 막고 한쪽으로 막고 있으니까. <laughs> 이거하고 이제 나중에 좀 이따 지금 헬멧 만들 거거든요. 아, 그리고 아까 라면 먹을 때 서서 먹는데 발이 막 전기가 찌릿찌릿, 바닥도 이 그전부터 얘기는 내가 잘 안 했지만 사실 바닥 쪽도 전기가 흘러요. 그래가지고 이 그 웅웅 소리도 바닥에서도 나거든요. 그래서 그게 누워 있으면 귀를 대고 있어도 그게 그, 그게 웅웅 소리가 귀로 들어. 그때 내가 그 이명 소리 날 때도 그때는 거기서만 나는 줄 알았더니 나중에 이렇게 잘 때 보니까 바닥에서도 이렇게 웅웅 소리가 나. 옆에 저, 전파 쪽으로도 바닥 쪽에서도 나요, 소리가. 이게 이제 집, 집 쪽을 치니까 이게 타고 들어오나 봐요, 소리가. 그래서 웅웅 그게 귀를 찌르는 소리가 그게 나거든, 심하게. 바닥에서. 바닥 가까이에서. 근데 전기가 또 이렇게 밥 먹다가 전기가 찌릿찌릿 하는 거야, 발가락 쪽으로. 그래서 좌골신경통이 있어서 그전에는 좀 그래도 그랬나 그랬는데 오늘은 진짜 심해가지고 슬리퍼를 신었거든요. 실내화를. 그 밑에 바닥이 그냥 바닥이 아니야. 깔판이 있는데도 그래. 그래서 슬리퍼를 신었는데도 새로 사온 거 그래도 좀 낫긴 한데 좀 나은 거 보니까 확실히 이게 내 몸에서 그런 게 아니라 바닥에서 올라오는 거야. 신으니까 조금 낫긴 해도 전기가 조금씩 올라. 이게 어느, 어느 부위를 딱 대면 거기가 전기가 올라. 이게 내가 계속 내 몸이 문제가 있으면 계속 그게 나야 되는데 잘못 대면은 그쪽 대면은 그 그러니까 전파를 받는 쪽이 아마 저쪽 아까 부엌 쪽 거기 싱크대 있는데 거기 어디가 있는 것 같아요.
어. 그 그쪽에서 아마 전기가 오르나 봐, 오나 봐, 그쪽에서. 지금 보니까 이렇게 냉장고로 해, 싱크대 해갖고 냉장고로 해갖고 저가 이렇게 있는 쪽으로 이렇게 오는 것 같아요. 아, 진짜. 하, 이걸 지금 제가 빨리 짐을 청소를 하고 뭔가 그 또 조치를 취해야 할 것 같아요. 바닥에, 바닥이 안 닿게 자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바닥에서 못, 지금 바닥에도 다 깔판을 해놓고 다 털로 된 깔, 깔판 그런 게 안, 전달 안 되는 걸로 다 깔고서 그러고 자는데도 여러 겹을 해놓고 자거든요, 제가. 근데도 이렇게 전기가 올-, 웅웅 소리가 나고 오르니. 아휴, 진짜 큰일이야, 큰일. 그래서 나무가 좋다니까 지금 제가 여름용 편백 침대가 있거든요. 편백. 그래서 그거를 이제 다 정리를 하고 또 꺼내서 해서 편백 위에 있어야 될 것 같아. 그 빨리 짐을 다 정리를 하고, 아휴, 여름은 좀 시원하게 나야지. 안전하고 시원하게. 헬멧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